우리 새물결 교우 여러분, 오늘은 서로 이렇게 인사함으로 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복된 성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앞뒤 좌우로 한 번 더 인사해 보세요. 복된 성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성탄절이 어느새 한 주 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 가지 깊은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성탄절을 코앞에 앞두고 우리 국가는 매우 어수선하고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이 성탄을 이렇게 맞이했던 적이 또 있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 역사 자료를 찾아보니까 성탄절을 앞두고 슬픔의 역사가 제법 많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령 1950년도에 흥남철수 11작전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전쟁 때에 중공군이 개입하면서 절대 불리해지면서 미군과 한국인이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12년 15일부터 열흘간 이 철수작전이 시작되는, 사실은 남은 군 장비와 병사들을 이동하려고 했는데 무려 흥남항에 20만 명이 모여든 거예요, 피난민들이. 그래서 10일간 10차례에 걸쳐 10,000명에서 14,000명씩 어린아이와 여성들을 우선 탑승시켜서 탈출을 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산군들이 내려오자 24일이 이 구출작전의 마지막 날이 되었고, 이날도 최대한 많이 많이 태워 14,000명을 구출하였지만 그 흥남항에 남겨진 자가 10만 명이었습니다. 대부분이 남성들과 집안의 가장들이에요. 먼저 내려가시오, 먼저 내려가시오 했는데 그게 70년 분단의 영원한 이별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가장 슬픈 성탄 이브에 벌어진 사건입니다. 그런가 하면 1971년 대형각 화재 사건이 성탄절 당일날 있었습니다. 저도 태어나기 전이지만 이때 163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조금 지나서 1987년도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칼기 폭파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탄절을 한 20여일 앞두고 말이죠. 그리고 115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성탄절 이 전 앞에 슬픔의 사건들이 참 통곡의 성탄절이 있었는데, 근데 그거 여러분 아십니까?
예수님이 탄생하던 그때도 큰 통곡의 사건이 있었던 거 말입니다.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그랬어요. 무슨 사건인가 보니까 16절에 정말 참담한 일이 벌어지는데 우리 다 같이 읽어봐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아멘. 어찌 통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헤롯의 충격적인 유아 대량 학살 사건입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봐요. 도대체 헤롯은 뭘 지키기 위해서 이런 엄청난 광기의 행동을 했을까요? 도대체 뭐를 지키기 위해서? 모든 사건에는 증인과 증언이 필요한데 우리 마태의 증언을 한번 들어볼 텐데요. 1장 3절 제가 읽지요. 헤롯 왕 때에 누가 태어났다고요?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그랬는데 3절에 보면은 진짜 이 천하의 왕이 뻔세 안 내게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뭐 했다고요? 소동한지라. 아니, 천하의 왕이 아기 하나 태어났다고 동요하고 이렇게 소란한 게 맞습니까? 왜 야단일까요? 왜 헤롯은 이렇게 흥분했을까요? 그리고 대량 학살을 했을까요? 여기에 답하려면 할 수 없이 헤롯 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성경에는 5명의 헤롯 왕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언젠간 제가 한번 차근차근 설명하겠습니다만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던 시절의 헤롯은 Herod of Great, 이 헤롯 1세, 헤롯 대왕을 말합니다. 여러분, 헤롯은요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두 얼굴의 사나이. 몇 개의 얼굴이요? 두 얼굴의 사나이. 첫째는 초기의 헤롯의 모습은요 친근합니다. 초기 통치에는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위해 성전을 지어줍니다. 소위 헤롯 성전 내지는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자기를 임명한 로마 황제의 환심, 마음을 얻기에 수많은 건축물들을 로마로 옮겨놓듯이 건축합니다. 황제의 마음을 얻기에. 마지막에는 정치인들의 마음을 얻기에, 부호들의 마음을 얻기에 수많은 경기장 내지는 문화시설을 건축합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래요? 얻기 위해서. 뭐라고요?
지금 헤롯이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몸살이 났는지, 뭐에 강박관념이 있는지 자꾸 마음을 얻고 싶은 거예요. 백성의 마음을 얻고 싶고, 황제의 마음을 얻고 싶고, 정치인들의 마음을 얻고, 왜 이렇게 강박관념에 시달렸을까요? 그 이유는 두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감추고 싶은 신분적 열등감 때문이에요. 그는 정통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에돔 사람 이두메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아, 저 정통 아닌데, 그러죠? 항상 그 정체성에 대한 부정을 받아온 거예요. 둘째는 종교적 불안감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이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메시아 사상, 이 메시아 사상이 다니엘서와 결합되면서 왕으로 마차를 끌고 이 로마를 전복시키는 그런 메시아 상이 막 이 사람들 사이에 전파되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은 곧 자신의 종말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나 어디 민란 안 생기나, 어디 불안함이 안 생기나, 그러니까 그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쓴 거예요. 문제는 헤롯의 통치 말기입니다. 사실 헤롯에 대한 자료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만 역사가 요세푸스가 쓴 이 유대 전쟁사에 보면 이 마지막 이 두 얼굴의 사나이의 두 번째 얼굴, 이 헤롯의 광기를 적어놓고 있는데, 요세푸스에 의하면 헤롯 끝자락에는 극도의 의심증과 불안증으로 닥치는 대로 사람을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자기 장남을 독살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여러분 이렇게 악합니다. 둘째 아내가 미리암인데 이건 하스몬 가문에서 정략 결혼을 한 거거든요. 저게 또 이중첩잔 아닐까 그래서 자기 아내를 살인합니다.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세 번째는 자기 처남을 목욕탕에서 익사시킵니다. 목욕탕 가지 마세요. 예. 목욕탕에서 익사시켜요. 네 번째는 집단 학살이 있어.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을 집단 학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유대 땅의 가장 어두운 때예요. 가장 참담한 때, 가장 위축될 때. 근데 여러분, 놀라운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이 예수님이 언제 오셨냐면 이 헤롯이 이 폭정이 절정기에 달하는 이 폭정의 시대에 헤롯이 죽기 전 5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여기서 중요한 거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십니까? 가장 어두운 때, 에이, 이때는 메시아가 올 상황이 아니야.
메시아가 올 수 있는 여건이 아니야. 아무도 기대하지 않은 그때에 하나님은 아기 예수를 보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 누구십니까? 역사의 주권자이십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유불리한 상황 따지지 아니하시고 헤롯이 악하든 강하든 관계없어요. 뜻하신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세요. 두 번째, 여러분, 우리는 놀라운 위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헤롯 따위가 흔들 수가 없었습니다. 헤롯이 흔들 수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흔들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위로가 됩니까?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다. 막을 수 없다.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바로 성탄의 정신이에요. 여러분, 성탄절이라는 게 그렇게 낭만적으로 온 게 아니라니까요. 때가 됐으니까 온 게 아니에요. 좋은 여건에 예수님이 오실 때에 그 앞에 카펫들을 깔고 빵빠레를 울리며 환영하면서 예수님이 오신 게 아니에요. 모두 다 이 땅이 정말 차갑고 냉랭할 때에, 냉정기에 하나님은 멈추지 않고 역사의 수레바퀴를 후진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몰고 이 땅에 들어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정신이에요. 이게 성탄의 정신이에요. 성탄의 정신은 믿음과 소망이에요. 믿음과 소망. 하나님은 끝까지 흔들림 없이 일하신다는 이 믿음, 소망. 여러분, 이 말씀이 피상적으로 들리지 않도록 우리 삶에 제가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 성탄의 정신, 이 하나님의 정신을, 이 믿음, 소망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새물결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아, 저 새물결 교회가 건물이 조금만 좋으면 내가 부흥시켜 줄 텐데 그러고 계실까요? 새물결 교회가 재정이 좀 탄탄하면 내가 저 교회 좀 부흥시킬 텐데, 성도들이 조금만 많으면 내가 한번 세게 복 줄 텐데 그러고 계실까요? 천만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새물결 교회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 재정 상태, 우리 잔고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거와 관계없이 우리 새물결 교회를 향한 뜻하신 계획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탄의 정신을 붙잡고 사는 삶이에요. 특별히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기 앉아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과거 청년들 여러분에게 <laughs> 적용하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성탄절을 앞두고 우리 청년들이 좀 우울한 이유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성탄절 앞두고 대학 발표가 다 납니다. 묻겠습니다. 붙는 자가 많을까요? 떨어진 자가 많을까요? 안 떨어져 보셨어요? 성탄절 앞뒤로 취업 발표가 다 납니다.
성탄절에 가장 많은 프로포즈가 있고 가장 많은 거절당함이 있습니다. 안 해보셨어요? 사실 우리 청년들은요, 성탄절이 기뻐하며 이 찬양보다는 슬퍼하며 이렇게 가장 인생에 고난이 몰려있는 게 12월 달이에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 여러분, 제가 물을게요. 여러분을 향한 계획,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의 대학이 어느 보다 좋은 데 가고 좋지 않은 데 간다고 흔들릴까요? 여러분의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흔들릴 수 있을까요? 정신 차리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합격을 하든 불합격하든 여러분의 향한 계획은 흔들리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탄의 정신이에요. 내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가정에도 적용이 됩니다. 지금 벌써 2025년도 모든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2025년 최악의 경기를 맞이하게 될 거래요. 뉴스를 보고 신문을 봐도 맨날 그 소리인데 교회 와서까지 이런 얘기 듣게 죄송해요. 그러나 피할 수 없는 예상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성탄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내년 경기는 최악이라고 하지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하다는 그 믿음을 갖고 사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해를 우리가 그렇게 시작하시면 안 돼요. 내년 준비가 뭐예요? 딴 거 아니에요. 그렇다, 나는 이번에 합격하지 못했다, 이번에 부족함이 있다, 내 사업도 지지부진하다. 그러나 또다시 주를 향한 믿음과 소망을 갖는 것, 그게 성탄의 정신이에요. 이 믿음과 소망으로 무장하는 거예요. 성도가 새해를 앞두고 소망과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제가 설명해 볼게요. 믿음이 있는 고 소망이 있는 자와 없는 자는 이렇게 달라요. 첫째로 믿음과 소망이 없는 자의 특징은요, 헤롯처럼 삽니다. 헤롯처럼 살아요. 헤롯은요, 다 가졌어요. 그렇잖아요. 다 가졌어요. 군대가 없어요. 땅이 없어요. 뭐 다 가졌는데도 하나님 없이 사는 인생은 가질수록 불안해요. 땅이 넓을수록 불안해요. 땅 많지 않아서 모르세요? 많이 가질수록 불안해요. 이거 어떻게 운영하지? 이거 어떻게 관리? 병사들이 많을수록 불안하다니까요. 그런데요, 소망과 믿음을 가진 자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시편 42편 5절에 이 기자가 우리에게 소망과 믿음으로 사는 인생을 소개합니다. 자, 우리 한 번 더 빠지지 말고 읽어봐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따라하십시다. 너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
옆 사람에게 소망을 하나님께 둡시다. 이거예요. 헤롯의 인생은 뭐예요? 가지면 가질수록 초조해요. 가지면 가질수록 불안하다니까. 내가 다 해야 되니까. 소망이 나한테 있으니까. 그러나 시편 기자는 뭐래요? 뭐라 그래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니까 결론이 뭐냐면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저는요, 잊을 수 없는 심방이 하나 있어요. 아내 집사님의 요청으로 남편 의사 집사님, 그 의사 성도님 병원을 심방한 적이 있어요. 지금 내 나이쯤 됐었겠네요. 그때에 한참 잘 나가는 병원이었어. 어느 정도 잘 나갔냐? 바로 옆에 병원이 문을 닫게 되자 그 병원을 인수하게 될 정도로 인수한 거예요. 그리고 그 병원을 간 이유는 남편이 불면증과 걱정 염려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니 심방을 받은 거예요. 가져달라는 거예요. 제가 갔을 때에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얼마나 이게 축하할 일이에요. 병원을 인수했어요. 근데요, 이 두려움과 초조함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되는 거예요. 막상 인수하고 나니까 겁이 덜컥 나더래요. 이걸 내가 어떻게 운영하나. 고용 승계받은 저 간호사들, 직원들을 어떻게 월급을 주나. 자, 병원을 하나 더 갖게 되었으면 축하할 일인데, 하나님 없는 인생의 특징은요, 뭐라 그랬죠? 가지면 가질수록 불안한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걱정이 되는 거예요. 헤롯처럼 말이죠. 성도 여러분, 2025년을 앞두고 선택하십시오. 나에게 소망을 두고 살 것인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 것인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결과도 책임지시기를 바랍니다. 헤롯처럼 초조, 불안, 걱정, 불면증으로 살 것입니까? 찬양하고 살 것입니까? 오늘 이 아침 2부 예배 때에 결정하시고 새해를 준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에게 소망과 믿음을 두고 사는 자의 전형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그게 뭐냐면 시편 1편 1절에서 말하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없다 보니까 뭐로 사냐면 꾀로 삽니다. 자기 꾀로. 뭘로 산다고요? 꾀로. 하나님의 지혜가 없으니까. 밥통에 밥이 없는데 막 긁으면 뭐만 나와요? 안 해봤어요? 탄 거 누룽지밖에 안 나와요. 탄 거, 더러운 거, 못 먹을 거. 인간이요, 하나님의 지혜가 없는데 자꾸 우리를 파잖아요. 꾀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꾀밖에 안 나와요. 자, 증명해 보겠습니다. 헤롯의 꾀를 좀 봅시다. 4절 말씀 볼게요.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 나겠느냐 물으니 하고 굉장히 감미롭게 물어요. 야, 메시아가 어디 태어났냐? 감미롭게 물으면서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가서 그에게 뭐 하게 하라? 원래는 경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뭐 하러 가려는 거예요? 원래는 죽이려. 목소리가 좋은 사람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감미로운 목소리를 조심하세요. 근데 여러분, 얼마나 꾀가 좋아요? 야, 나도 좀 가서 예배하자. 나도 좀 가서 예배하자. 이게 이 땅의 꾀의 한계예요. 왜 한계냐? 이 꾀, 헤롯의 꾀에 다 속을 수는 있는데요, 누구는 못 속일까요? 누구는 못 속일까요? 하나님 못 속입니다. 국민도 못 속입니다. 자, 13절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하나님이 싹 다 알고 계세요. 시작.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아멘. 자, 하나님 알고 계세요? 몰라요? 전부 다 알고 계세요. 자, 헤롯이 다 속여도 누군 못 속여요? 하나님 못 속여요. 성도 여러분, 이게 큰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사악한 꾀를 다 알고 계세요. 세상이 나보다 몇 보 앞서가도요, 다 알고 계세요. 항상 하나님은 세상보다 항상 앞서가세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을 거예요. 저도 교회 사역하다가 부당한 일을 당한 적이 있어요. 억울한 일을 당한 적이 있어요. 원통하기도 했어요. 억울한 일도 당한 적이 있는데, 문제는 전 지금 생생하게 기억나는 그 주간의 큐티 말씀이었어요. 그 주간의 큐티 말씀이 시편 2편이었어요. 시편 2편을 보다가 제가 얼마나 반갑든지, 여기 나랑 똑같은 사람 하나 있네 하고 제가 이렇게 외쳤어요. 자, 보겠습니다. 2절 3절에 보니까 세상의 고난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뭐예요? 3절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그랬어요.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이게 내 모습인데 그랬어요. 그런데 말이죠, 이 시편 기자가 4절에 놀라운 사실을 선포하는데 이 말씀은 우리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우시리로다. 한 번 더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다 보고 이래요. 잘 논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잘 논다. 비웃으신대요. 웃고 웃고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항상 세상보다 한 보 앞서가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도가 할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가 할 일은 뭐냐면 찬송가 351장 후렴을 많이 불러야 돼요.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요? 앞서가신 주를 뭐라고요? 우리는 근데 이렇게 안 해요. 앞서가신 나를 따라오세요. 이렇게. 예수님, 내가 앞서갈 테니 따라오세요. 이게 헤롯의 인생이에요. 그러나 성도는요, 한 번 더 따라해요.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성도가 할 길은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할 일은 뭐예요? 주님보다 앞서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주님보다 앞서지 맙시다. 무조건 따라갑시다. 앞서가면 여러분 대형사고 나요. 대형사고 나요. 중요한 결정을 앞둔 가정이 있습니까? 앞서가면 대형사고 나요. 기도하세요. 주님이 앞서가게 하세요. 성령님이 앞서가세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살필 것은 본문에 보면 또 비겁한 자들이 등장하는데 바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경 전문가들이요, 성경 연구가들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헤롯이 명령한 순간부터 연구해서 알게 됐는지 이미 알게 됐는지 그건 중요치 않습니다. 알고 있었지만 알았으면 경배해야 되는데 그들은 침묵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진짜 만난 사람은 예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진짜 나의 주와 구세 영접한 사람은 찬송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침묵할 수 없습니다. 이들은 이해는 되나 동의할 수 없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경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5절 6절 보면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이게 미가서 5장 2절이에요. 유다 땅 베들레헴아 하면서 지명까지 지역까지 메시아가 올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 정통 성경 연구가들은 알고 있었다는 사실. 그러나 헤롯 앞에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우리를 사망 권세에서 이기게, 죄를 이기실 메시아가 왔는데도 유대인 중에 이 아기 예수를 경배한 자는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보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때로는 동역자가 없어도 자기 일을 걸어가십니다. 때로는 홀로 일하시기를 좋아하십니다. 보세요. 오늘 유대인 그 누구도 경배자가 없지만 이방인 동방박사를 써서라도 이 예수의 예배 경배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 신묘한 계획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홀로 일하시고 뜻밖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음 주에 하려고 해요. 왜냐? 다음 주에 발표회가 있어서 한 5분 10분밖에 설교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나머지 부분, 주님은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님의 성탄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낭만적이지 않습니다. 방해자가 있었습니다. 강력한 악의 축 헤롯이 존재했습니다. 예수를 죽이려 하고 꾀가 난무하고 수많은 아동 학살이 있었습니다. 유대인 중에 경배하는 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그 누구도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자가 없었습니다. 헤롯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열차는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 헤롯보다 한 수 앞서 계십니다. 세상의 꾀가 하나님의 지혜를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탄의 정신이요. 이것으로 무장하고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을 한 주 앞둔 성도 여러분, 화려한 추리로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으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부족함을 보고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완전함을 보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도울 동역자가 없어서 낙심하는 우리 교역자들, 성도들이 있습니까? 홀로 일하시고 뜻밖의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붙잡고 초조, 불안, 걱정으로 새해 맞이하지 말고 믿음으로, 소망으로, 소망을 하나님께 들고 25년 이 앞둔 이 한 달을 믿음으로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